안녕하세요. 오늘은 셀프 시공, 아니 그냥 부착만 하면 되는 유리창 간판에 대해 안내를 드려볼까 합니다. 혹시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유리창에 글자가 부착되어 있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바로 이런 간판을 유리창 간판이라고 하는데요. 이 간판의 장점을 먼저 알려드리면, 첫 번째, 사이즈가 작은 글자 또는 얇은 획으로 제작해야 하는 로고 등도 LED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혼자서도 셀프로 손쉽게 부착이 가능합니다. 내부에서 부착을 하는 LED 간판이다 보니 시공비가 들지 않고요. 전기선 연결할 필요 없이 코드선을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측면 면발광 방식으로 고급스러움은 물론이며 전기료 또한 하루 24시간 한 달 기준 5,000원 내외로 발생하게 됩니다. 네 번째, 두께가 2cm도 안 되는 슬림한 형태로 내부에서 볼 때 외부 경관의 막힘을 최소화합니다. 다섯 번째, 야간에도 홍보 효과가 있습니다. 유리창에 시트지를 부착할 경우에는 밤에는 홍보 효과가 떨어진다는 아쉬운 점이 있지만 해당 간판은 야간에도 메인 간판 이상의 홍보 효과 창출이 가능합니다. 물론 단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제품이 비싸단 건데요. 높이 60cm 글자 기준으로 외부에 부착하는 채널 글자는 한 글자당 평균 15에서 20만원 내외입니다. 반면에 이 내부 부착형 유리창 간판은 높이 60cm 글자 한 글자에 25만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다만 60cm 글자를 사이즈를 줄여서 30cm 두 글자로 표현을 한다거나 더 작은 사이즈들의 글자와 로고를 표현한다고 하더라도 비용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유리창 간판 같은 경우는 매장이 다음과 같은 상황이다 라고 하실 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층수가 2층 이상이면서 작은 사이즈의 시트지만 부착하고 싶은 경우입니다. 층수가 2층 이상이면 스카이차가 와야 하고요. 스카이차 비용은 반나절에 최소 30만원 이상인데요. 그러면 시트지 비용은 10만원도 안 되는데 시공 비용이 30만원이 넘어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럴 바에는 야간에도 홍보 효과가 좋은 유리창 간판을 쓰시는 것이 훨 낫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은 유리창에 설치하는 아크릴 간판에 대해 안내를 드려봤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매장에는 일반 시트지가 적합할 수가 있고 어떤 공간엔 유리창 간판이 더 적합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장 상황에 맞는 적절한 선택을 통해서 매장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시길 뷰간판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